안녕하세요. 정직과 신뢰로 중개하는 JAK 부산 부동산 중개법인입니다. 금일 소개드릴 물건은 금정구 금사동 금사공단 내 공장입니다. 대지 면적 992제곱미터, 연면적 1373제곱미터인 공장으로 2층 건물이 있으며 건물 앞 주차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지하철 금사역 도보 5분 거리로 직원들 출퇴근이 용이하며 반송로와 수영강변대로를 거쳐 고속도로 접근이 가능하여 전국으로 물류 이동하는 데 문제가 없는 입지적 장점이 있습니다. 준공업지역이라 공장 운영에 필요한 기본적인 기반시설 갖추어져 있고 2018년 사용 승인된 준 신축급 공장으로 추가적인 시설 유지 보수 필요 없는 공장입니다. 매매가 53억으로 직접 공장 운영하실 분 본 물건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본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은 유선 연락 주시면 상담 일정 잡아 추가 정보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은 물건의 특장점만 간략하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해 주시면 매일 양질의 물건 정보 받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